안녕하주디. 실시간에 킨 주디주디. 오프닝 길게 썼는데 사라져서 슬퍼요. 힝. 암튼 산리오 친구들과 함께 실시간을 켰고 오늘은 좋아요 챌린지이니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공약은 고정대시나 설명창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응, 일바 맞아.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아, 고정대세 써놓으면 많이 참여하시겠지? 잠시만, 세빈아, 나 고정대 좀 달게. 고정 완료. 아, 세빈아, 내가 할 말이 있어. 사실 내가 최근에 친해진 지 한 달 정도 됐잖아. 근데 너도 유튜브하고 그래서 더 친해지고 취미나 공통점도 잘 맞고 성격도 잘 맞아서 디스컵도 하고 했는데 그동안 너무 즐거웠어. 나 먼 데로 이사가. 어? 어, 근데 너 누구임? 아까 내가 알림 울려서 봤는데 네가 학원 간다고 나간다고 문자했잖아. 그리고 진짜 세빈이는 점을 그렇게 많이 안 써. 이휴, 거슬린다. 고정대 풀래. 우엥, 분량 밀렸어. 아직 편집 4분의 1도 못했는데. 흐, 하핫. 아, 이럴 때는 GMI가 최고지. GMI가 짱이라니까. 저 오늘 학교에서 딱 바꿨는데 앞자리는 좀 친해지고 싶은 친구고 옆자리는 나름 아는 사이라서 괜찮아요. 어떻게 아는 사이냐면요. 같은 영어학원 다니는데 수업 시간 클래스가 다르고요. 저랑 같은 수업 듣는 동생의 형이에요. 그리고 오늘 학교에서 토마토 모종 나눠줬는데 근데 그게 반이 시들고 기울어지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쌤이 공평하게 무작위 투표로 가져갔는데 앞에 애들이 다 좋은 거 가져가더라고요. 근데 저는 거의 마지막에 뽑혀서 완전 시들시들하고 엄청 기울어진 거 가져왔어요. 그래도 살리는 맛이 있겠죠? 오, 하하하하.
아, 그리고 자기소개 좀 해보자면 제가 좋아하는 색깔은 빨주노초파 고 갈색, 하양, 핑크이고 생일은 7월 14일, 출생연도 2010년, 꽃게자리, 백호랑이띠, 일명 백호랑이띠 예연. 그리고 3살 차이 남동생 있고 이름은 백주영이고 걔는 9살, 누나 있어요. 암튼 그 누나는 엄청 이쁘고 착해요. 이름은 백쥬디. 암튼 이제 채팅 좀. 근데 지금 이 폼프리네크 너무 좋아 보이지 않나요? 애끔이는 슬픕니다. 사러 가야 하는데 귀찮아서 미루고 미루는 중. 역시 흑 GMI로 분량 2분 채우기 상 to the 공. 아, 여러분, 저는 살면서 제가 관종이라는 말을 꽤 들어본 것 같습니다. 자랑은 아니지만 아무튼 저는 관종입니다. 길거리에서 춤추고 노래하고 저도 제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가끔 제가 사이코패스는 아닌가 생각해봐요. 꽤 자주? 왜냐면 저는 좀 아무렇지 않거든요. 좀 잔인하거나 이상해도? 근데 저는 배려나 양보 잘한다는 소리도 많이 들으니까. 아니라고 믿어요? 아니, 믿는 게 아니라 아닌 거지? 아, 그래서 이야기 본론으로 들어가 보면 저는 관종이니까 노래를 부를 거예요. 헛. 남들은 챌린지에서 부르게 되는데도 싫어하는데 저는 제가 스스로 합니다. 제가 구독자가 안 느는 이유? 하하. 아이유 라일락 먼저 불러볼게요. 좀 충격 먹으실 수도. 내리는 꽃갈 눈이 따끔해 아야 눈물이 고여도 꾹 참을래. 내 마음 한켠 비밀스런 오래꼬래 넣어두고서 영원히 되감을 순간이니까 우리 둘의 마지막 페이지를 잘 부탁해. 어느 이별이 이보다 완벽할까. Love me on it lilac 어차피는 날 goodbye. 이런 결말이 어울려. 안녕 꽃잎 같은 안녕 하얀 어이 밤날의 클라이막스. 아, 얼마나 기쁜 일이야. 여기까지 부를게요. 흐.
아, 부른 김에 기세 몰아서 한 곡 더? 이번엔 롤린? 가사는 안 쓸게요. 빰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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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ave Girls 빰밤 빰밤 빰밤. 난 나를 잊지 못해 baby. 널 보며 환히 웃던 너의 미소에 홀린 듯 I'm 난 너무 쪽팔림에 한마디 말도 못해 baby. I wanna you. 너의 눈빛은 날 자꾸 네 곁을 맴돌게. Just for you. 내 느낌은 내 맘이 어느새 무너져 버려. Because of you. 자꾸 너의 생각뿐이야. 나도 미치겠어. 너무 보고 싶어 매일매일매일. 자꾸 좋아했잖아 내 모습이. 그대여 내게 말해줘 사랑한다고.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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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하루가 멀다고 설레이네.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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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기다리고 있잖아 baby. It's funny. <clears throat> 여러분, 저 목 쉬었어요. <clears throat> 아파 보이는데 괜찮냐고 물어보는 건 또 뭐임? 안 괜찮아. <laughs> 근데 뭐 하루 종일 노래를 입에 달고 사니까 괜찮겠지. 아, 야, 나 오늘 타자 겁나 많이 침. 후들들. 약 7,000타자 넘게. 크롬이 사라졌어. 이제 슬슬 마무리. 아, 아직 30초 남았네? 그냥 끌게요. 모두들 긴 모버실 봐줘서 고마워요. 랄리랄리랄리 랄리랄리랄리 랄리랄리랄리. 하루가 멀다고 설레인데. 랄리랄리랄리 랄리랄리랄리. 기다리고 있잖아 baby. That's funny. 목이 아픈데도 롤린을 부르는 프로 정신 모버실러. 하. 끝. 끝.